무카타 먹으러 가는데 비가 한 방울씩 오네요. <laughs> 모자 빨아놓고 지금 나왔는데. 산티탐 오랜만이네요. 네. 산티탐이 좀 저렴하면서 맛있는 집들이 많아요. 여기 무카타 집이 모여 있거든요. 명동이랑 여기도 괜찮더라고요.
그 옆, 그 이게 명동이잖아.
그러니까 옆에가 명동이고. 예, 여기 이런 데 다 무카타 집이야. 여기는, 여기는 사람 많네. 예. 여기 그냥 무카타 동네입니다. 무카타 동네. <laughs> 명동인데요. 돼지고기 값이 <laughs> 많이 올라가지고 금액이 좀 올랐네요, 예전에 비해서. 근데 여기 앞에 이런 데는 좀 더 싸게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로컬 분들 좀 저렴한 데 가시는 분들은 저런 데 또 가시고, 예전처럼 그런 느낌이 있는지 보러 왔으니까 네, 명동으로 가겠습니다.
주말에는 많아요.
네. 요즘에는 이렇게 그릇이 접시랑 이렇게 나오네요. 예전에는 저기다 쌓아놓고 자기가 필요한 거 집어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 봉지에다가. <laughs> 뭐 술을 잠깐만요. 진로 백구십구 밧, 참이슬 백육십구 밧. 참이슬 할까요? 일단 일 차는 섞어서 한 잔 마셔줘야지. 그럼 한번 살짝 볼게요. 뭐 있나? Seafood가 새우랑 뭐 이런 거. 이게 뭐, 뭔 조개죠 이거?
맛조개.
맛조개, 맛조개 있고 새우 있고 오징어 같은 거 있고요. 이거 뭐 생선 살, 쭈꾸미가 몇 개 없네. 도몸 진짜 맛있는데. 고기 종류는 비계 많은 삼겹살이랑 목살 뭐 이런 거, 예. 이렇게 있고 양념된 고기도 있고요. 주물럭 같은 것도 있고 생고기고요. 여기도 약간 양념된 것 같아. 이게 뭐지? 장어인가? 아닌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이제 내장이고요. 거기 이제 김치랑 이런 거 있죠? 네. 나물도 있어. 음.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전골 같은 데 넣어 먹게. 음. 그 다음에 이 양념들, 음, 된장, 고추장, 마늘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이 양념에 이거 마늘하고 이렇게 고추하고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과일 종류 한 두 가지 정도 있고, 버섯, 야채들, 상추도 있고요. 뭐 가지, 호박 이런 거 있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국이에요. 미역국도 있고 그래. 아, 요즘 좀 미역국 있네요. 이게 약간 된장국, 미소 된장국 그런 맛일 거예요. 아마 예전에 그랬던 것 같아. 여기 이제 치킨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술이, 술이 많아서 좋아요. 진로도 있고 <laughs> 참이슬도 있고. 네. 요즘 그 치앙마이에 편의점에 술을 안 팔아가지고 여기, 여기 와야겠다. 갑자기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와, 우리 오다가 이렇게 내렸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죠? 비 장난 아니야. 소리 봐봐. 와, 바람도 많이 불고, 와, 이 소리 장난 아니다. 와, 오디오가 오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오디오가. 소스 마늘이랑 고추 넣어가지고, 어우, 오호, 바람, 오, 오, 점점. 예, 소스가 중요해요, 소스가. 네. 저는 맵찔이라 가지고 고추는 조금만 넣었어요. 네, 마늘 좀 듬뿍 넣고. 근데 바람이 지금 너무 부니까 오늘 오디오 꽝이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laughs> 여태 며칠 동안 비 한 방울도 안 오다가. 오, 와, 와, 장난 아니다. 비 안 무너지나? <laughs>
Yeah, just the way I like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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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just the way I like it.
애들 오토바이 세 명 타가지고 비 꼴딱 맞고 가. 이게 한 그거잖아. 그러니까 소리가. 와.
그래, 요 정도로 와야죠.
네, 그러니까 그래야 분위기가 좋지. 지금 딱 이 속도가 좋아, 분위기가. 스콜이 내리면은 너무 시끄러워. 왜냐면 천정이 양철판 그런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소리가 너무. 고기가 익고 있습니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은 있네. 비계가 많아서 더 맛있어요. 약간 샤브샤브처럼 그렇게 먹으려고 오징어를 넣었어요. 아, 오징어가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있어.
Into I look so sweet.
너무 들이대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Lies, I, I got these devil
이 무카타가 쉬운 건 아니야.
eyes.
<laughs> 근데 이렇게 소주 한잔 하면서 천천히 여유롭게 이렇게 드시면은 괜찮아요.
I'm gonna get you.
비가 조금만 덜 내리면 더 낭만 있겠는데 비가 좀 너무 세가지고.
When I tried hanging with the clothesline, believe me when I say
싸세요, 싸가지고.
trouble's all I got, honey, trouble's all I got.
우리 애들 여기 데리고 오면은 두 시간, 세 시간 먹어. 집에를 안 가.
Trouble's all I got.
오늘 저와 함께하는 동행분은 여기 치앙마이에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네, 한국 분이십니다. 태국인 아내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 중이신데 몽키토 게스트하우스라고 분위기가 진짜 짱입니다. 네, 거기에 가면 막 하루 종일 그냥 파티야. 뭐 어디 딴 데 술 먹으러 안 나가도 돼. <laughs> 그 애들이 막 세계 각국에서 오니까 친구 사귀기에도 좋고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그것도 제가 내일이나 모레쯤에 한번 담아가지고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인사 한번 하세요.
<laughs>
I stand with them inside, believe me when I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 쭈꾸미 있잖아요. 얘를 여기 가운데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거든. 여기다가 이렇게 구우면은 불향이 제대로 나는, 진짜 숯불구이는 아니지만 숯불구이 맛이 나는 쭈꾸미 구이가 됩니다. 네. 지금 여기 가격이 올라가지고 이백십구 바트인데 이백십구 바트면은 팔천 원 정도 되네요. 네. 팔천 원도 해달없지 뭐.
Oh, you know you want it. Oh, trouble's all I got.
아유, 저 여자애들, 여고생들 막 비 맞고 오토바이 타고 가. 아유, 그러니까 갑자기 비 오면 어쩔 수 없어요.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얘들, 우리 애들 데리고도 한번 집에 가는 길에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셋이 꼴딱 맞고 갔어. 어, 근데 그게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땀에 젖나 뭐 비에 젖나 뭐 거기서 거기잖아. 명동이 손님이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솔직히 명동 옆집이 좀 더 깔끔하다 할까? 거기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여기가 유명한 데니까 한국 분들한테 어떻게 뭐 이렇게 똑같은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찾아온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좀 전에 네 명이서 오토바이 타고 가. <laughs> 그리고 다 비 다 맞고 가, 저봐.
Colors and paints on my lines and my shapes, every move that I make. I do it and all my twists and my turns, my bends and my not your concern.
아유, 삼겹살 뭐야? 샤브샤브가 동시에. 그렇죠. 네.
Swagger
그래서 여기는 seafood도 들어가도 괜찮고 고기 넣어가지고 먹어도 괜찮아요.
and all my sparkle and shine, it's mine, all mine. It works every time.
그 무카타의 매력은 이런 것 같아요. 구이랑 샤브랑 같이 먹을 수 있다. 아. 근데 좀 쉬운 건 아니에요. 좀 덥고 약간 어, 여기 이제 공간이 그나마 여기는 좀 구울 수 있는 공간이 넓어. 다른 데는 산처럼 이렇게 솟아 있거든. 그러니까 구울 수 있는 공간이 적어가지고 좀 힘든데 여기는 괜찮아요.
Just the way I like it, just the way I like it.
아, 이 김치가 맛있네요. 예.
Yeah, yeah, yeah. Just the way I like it, just the way I like it, just the way I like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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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거는 삼겹살이고, 이거 소고기 아니에요? 그죠? 어, 소고기야. 소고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비가 너무 강하지 않고 딱 기분 좋게 옵니다. 네. 분위기 있게. 음, 천막을 치네, 이제. 음. 이 내장입니다, 내장.
야, 이제 보글보글 합니다, 이제.
된장 샤브샤브.
예, 된장.
좀 싱거운데 쫄아서 좀 맛있어.
딱 좋은데요, 지금? 밥 반찬으로 먹는 찌개보다는 조금 순한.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술안주로 딱 좋은데요, 지금? 너무 좋은데? 드셔보세요. 지금 딱 간이 좋아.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너무 괜찮죠? 국물 지금 딱 좋죠? 안주하게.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열 시 삼십오 분인데 다 치우고 우리밖에 없어. 거의 한 팀 있어, 한 팀. 이게 손님 있는데 이렇게 치워버리니까, 응? 앞집 봐요. 저기는 아직도 막 이렇게 사람들 바글바글해. 예.
손님 오는 거 안 봤잖아.
여기는 방금 손님 들어왔는데 안 받더라고요. 점점 이제 명동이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여기가 손님 제일 적었어.
Girl and skate on frozen lakes,
아, 이렇게 김치 맛있네.
맛있어요.
baking cakes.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
시간 우리밖에 없는데.
여기는 진짜 태국 사람들은 이런 거 먹을 때 술 안 먹어요. 아예 한 잔도 안 해. 음. 저 집 안 먹어봤는데 저 집 강추. 여기는 지금 회전 분위기인데 저기는 아직도 막 김이 폴폴 나. 예. 술도 남았고 이런데 문 닫는다 그러면 좀 마음이 조급해지잖아요. 그런 거 좀 별로잖아. 명동 초심을 잃었네. 여기 보시면은 명동 바로 옆집이거든요. 여기가 진짜 저는 좋아요. 제가 아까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제 명동이 워낙 한국 분들한테 유명하니까 제가 명동을 갔는데 오늘 좀 약간 실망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시간에도 손님이 명동 아까 우리 처음 들어갔을 때보다 더 많죠. 예.
우리 영업 마쳤다고 눈치 보고 나와.
예, 눈치 보고 나오고 뭐 이런 것도 저기 하지만은 하여튼 좀 음식 자체가 여기가 더 훨씬 저는 깔끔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는 소주가 있으니까, 예, 뭐 비교하자면 좀 뭐 저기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소주가 있으니까 맛있게 잘 먹고, 비가 지금 또 한 방울씩 내립니다 지금. 예.
이 정도는 이제 맞고 가도.
아유, 그럼요. 또 게스트하우스 가서 맥주 한 잔 하셔야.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제가 비도 오고 <laughs> 그래서 또 맥주 한 잔 해야죠. 치앙마이 가로등이 이렇습니다. 형광등 두 개 있는 거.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